바울 사도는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소명을 받았습니다. 그 감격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사역하는 가운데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소명을 감당하는 길을 걸어가는 내게 왜 자꾸 고난이 있을까? 시험이 있고 어려운 일들이 있을까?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가 받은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는 팔 절, 구 절에 표현되어 있는데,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했다. 답답한 일을 당했고 박해를 받았고 거꾸러뜨림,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도 처했다. 이 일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감당하기가 너무나 힘이 들어서 그 상황 속에 처해져 있는 자기 자신이 질그릇처럼 느껴지는 거죠. 너무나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느껴지는 상황이 그렇게 어려운 상황들이 많았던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 사도는 이러다가 내가 부서지는 것이 아닐까, 깨어지지 않을까, 아니 더 이상 버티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바울 사도에게는 많이 들었던 거죠. 그런데요, 바울 사도가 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그 상황을 인내하면서 견디고 있는 가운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오히려 생명의 복음은 더욱더 강력하게, 자기는 고난 가운데 죽을 것 같고 부서질 것 같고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데, 오히려 그런 상황 가운데 주의 복음은 더욱더 강력하게 전파되어지고 무엇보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믿음이 성장하고, 아니 바울 사도 자신도 영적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체험하게 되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룻기에서 다뤄봤지만 나오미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만 그 믿음은 생각과 말에만 머물러 있었고 삶에서 선택되어지거나 결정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나오미가 언제 생각과 말에 있었던 믿음이 삶의 믿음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까? 남편 죽었을 때, 생때 같은 두 자식이 죽었을 때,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 가운데 그 고난의 시간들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견디고 이겨나가면서, 그 고난의 시간을 예수의 이름 안에서 견디고 버텨나가면서 나오미가 변화됐습니다. 나오미의 믿음이 생각과 언어의 믿음에서 삶의 믿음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죠. 그리고 어머니 나오미가 그 고통을 견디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견뎌나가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던 룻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이런 고통까지라도 견딜 수 있도록 어머니를 지키시고 도와주시고 힘주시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누군가 믿음의 사람의 고통과 역경과 고난과 시련 가운데 그것을 인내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견디는 그 아픔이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을 믿게 되는 도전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믿을 이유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비로소 바울은 깨닫습니다. 우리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칠 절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결국 능력이 바울 사도 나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 생명을 구원하고 교회를 세우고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 일들이 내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내가 힘이 있어서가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하다. 지금 바울 사도에게 복음이 예수님이 생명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것이 언제입니까? 고난 가운데 내가 낮아졌을 때, 고난 가운데 나는 질그릇같이 연약한 존재인 것을 내가 깨달았을 때, 내가 자랑하고 내가 내세우고 자기를 포장하고 내가 열심히 할 때는 열매가 없는데 오히려 고난 가운데 나는 질그릇입니다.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고백할 때 예수님께서 비로소 내 안에서 역사하시며 나를 보호하시고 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칠 절에서 깨달음을 고백하고 더 나아가서 이 고난은 장차 하나님 앞에서 받을 영광에 비하면 가볍다. 이 고난이 가볍습니까? 죽을 것 같은 고난이에요. 점점 조여드는 고난입니다. 답이 없는 고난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장차 받을 하나님의 상급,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상급, 그 영광에 비하면 이 고난은 경하다. 아무것도 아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이 우리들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보게 되면 바울 사도는 자신이 받은 고난 네 가지에 대해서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어떻게 도우셨는지, 어떻게 극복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본인의 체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 앞부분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아멘.
바울 사도가 고난과 역경 속에서 어떤 느낌을 가졌냐면, 우겨싼다고 하는 것은 포도를 집틀에 넣고 막 쥐어짜는 겁니다. 지금 고난과 시험 앞에서 바울 사도는 스스로 느끼기를 누군가 나를 짓눌러 쥐어짜는 듯한 그 정도의 고통을 느끼고 있다고 하는 거죠. 엘리사 선지자가 아람 군대에게 포위를 당했습니다. 아침에 종이 일어나서 보니까 완전히 둘러쌌어요. 다 죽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예배 가운데, 찬양 가운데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보이는 것만 따라가다가는 다 망합니다. 다 실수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기도했을 때 종의 영안이 열리는데 아람 군대와 엘리사 사이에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있는 것을 보게 된 거죠. 사방으로 우겨서서 나를 쥐어 짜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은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 사도와 고난 가운데 체험한 것을 고백하고 있는, 자기의 자전적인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뒷부분 같이 읽어볼까요? 팔 절 시작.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답답하다고 하는 것은 포위를 당해서 한쪽 코너로 몰리는 거예요. 지금 우겨쌈을 당하는 것은 포위가 막 좁혀오는 것이고요. 도망갈 데도 없는 거죠. 복싱으로 따지면 코너에 몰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장기나 바둑에서는 외통수에 걸렸다. 외통수에 걸리면은 수가 없습니다. 살아날 방법이 없는 거예요. 도망갈 방법이 없고 다시 게임을 역전시킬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것이 답답한 일을 당하였다는 얘기입니다. 바울 사도가 사역을 감당하다가 답답한 일을 만났답니다. 아무리 수를 따져봐도 수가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옵니다. 그런데도 낙심하지 아니한다. 낙심은 절망을 얘기합니다. 답이 없으니까 절망할 수밖에 없는데 바울 사도가 절망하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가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신학자들은 그것이 안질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바울 사도는 누구보다도 책을 많이 보고 책 쓰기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안질 때문에 시력이 다 망가졌어요. 그래서 책을 볼 수도 없고 쓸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절망스럽겠습니까만 바울 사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그 답답함을, 어떻게 그 절망을 이겼을까요? 내 안에 예수님 계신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울 사도는 정말 간절히 의지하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으로 그 답답함을 이겨낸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의지한다고 하는 것, 그분을 의지하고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간절히 구할 때 그분이 채워주시더라는 거죠. 만족시켜 주시더라는 거죠. 은혜 주시더라는 거죠. 예배의 자리가 회복되시기를 축원하고 사역의 자리가 회복되시기를 축원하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만족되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승리했다는 겁니다. 구 절 읽어볼까요? 시작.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 되지 아니하며. 아멘. 포위망이 좁혀와서 코너에 몰렸는데 그게 끝이 아니야. 그냥 항복하고 나와라 그게 아니고 끝까지 죽이려고 쫓아오는 거예요. 아주 가둬놓고 끝까지. 바울 사도는 지금 자기가 겪고 있는 고난의 그 압박이 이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버려진 바 되었다고 생각할 정도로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고, 버려진 존재가 되었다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 버려주시기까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네 번째, 우리 뒷부분 구 절 뒷부분 읽을까요? 시작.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망한다는 것은 지옥에 떨어지는 걸 얘기하죠. 거꾸러뜨림을 당한다는 것은 죽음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죽는다 할지라도 지옥에 떨어지는 망하는 일은 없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의지하면 그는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아니할 줄로 믿습니다. 연하여 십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지금까지 바울 사도는 본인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 안에서의 그 고난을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서 말하면서 십 절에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이 고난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니라. 사명을 감당하고 직분을 감당할 때 생기는 고난이 바로 예수님 십자가의 길인데, 내가 그 고난의 현장에 있다면 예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 다 편하게 살고 싶죠. 다 욕먹기 싫죠. 예수 생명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정말 내가 부서질 것 같은 자신의 질그릇됨을 깨닫고 그때 그때 주님을 간절히 부르는 그에게 예수 생명이 나타나서 그를 보호하고 그의 사역을 강력하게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직분과 사역의 고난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한 번은 죽을 것 같은 고통도 느껴보고 비로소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구나, 정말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시는구나, 예수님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능력도 체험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